오늘은 또라이들 에란겔 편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요, 똥인데요.
아니요, 쟤는 똥이라니까요.
멤버는 연다, 천이, 봄수.
아니요, 저는 똥인데요.
아니요?
저도 고아이.
하, 답이 없네.
<laughs> 야, 왜 갑자기 정상적인 척하냐?
어, 어, 혼자 혼자 정상 컨셉 잡으시네.
죽을래? 혼자서 정상적인 척해?
서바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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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난 가야지. <laughs> 난 가야지.
나도 가야지.
서바리 고.
<laughs>
서바리 서바리.
난 서버니 서버니 가는 거 아님. 난 서버니 가는 거 아님.
어디가?
어디감?
난 개척자라서 아무의 말도 듣지 않음. 난 노란 빙감.
나가. 그럼 나가. 그렇게 게임할 거면.
야, 진짜 나가지.
오케이. 미안 미안함. 취소함. 퇴퇴 퇴퇴 삼 초 취소.
어, 오케이.
<laughs>
어, 따스야 레스기리.
어, 파란색 다시야 르스기리.
파라 파라 다시야 파라 다시야.
하지만 내가 제일 먼저 가서 그놈들을 로드킬을 딱 후루딱딱 해버리면 그냥 밥도둑 이렇게 가서 딱 착지해서 여기서 운전수 딱 해서 쫙!
파란.
야 여기 두 명 태웠다. 야 총 들어라.
야, 야,
어, 한 명 내렸다. 어딜 가세요? 아가리 대세요. 아 머리 대세요 머리. 아가리 한 명 대세요. 가시라고요.
Nice nice nice. 여기 연다, 여기 연다, 여기.
빨리 딱 붙여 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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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저 자식이 자식.
보자.
아, 나를 왜, 나를 왜?
뭐야?
야, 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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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왜, 나를 왜?
아 혼자 어.
아!
아!
아, 그만해.
머디블 희생해서 한 명을 잡았다.
<laughs>
<laughs> 여기 한 명 더 있다. 여기 한 명 더 있다. 한 명 더.
뭐야 뭐야?
와!
아,
다 잡았다.
첫 판부터 진짜.
아 가자.
어.
<laughs>
저기 기다려. 내가 걸어갈게. 저기 어딨어? 저기 어딨어?
오면 살려, 오면 살려, 오면 살려, 오면 살려.
오면 살아, 오면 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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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. 이것도 너프 해보시지.
아,
이것도 너프 해보시지.
포친키.
오, 진키는 너무 너무 작소. 일배로 합시다.
밀배로 와줘.
<laughs>
<laughs>
아주 좋소.
포친키.
오케이, 일배 thank you.
Thank you. 오케이, thank you.
오케이.
일 달러.
삼 번만, 이 번만, 이 번만, 삼 번만, 이 번만, 이 번만, 삼 번만 갑니다. 이 번만.
한번 확인.
이 번만.
아, 뭐야? 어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와, 김번째.
곰성 앞에 잡았어.
살려줘. 여기 오면, 여기 오면 사배율 줄게.
어어어.
여기 오면 사배율 줄게.
냠냠 냠냠냠 냠냠 냠냠 냠냠.
아니 먼저 살리고 먹어.
<laughs>
나 다 왔어, 나 다 왔어. 봄수님, 봄수님 어딨어?
야, 봄수 어딨어? 봄수 어딨어?
봄수님. 야, 봄수님이 안 보여. 봄수님이 안 보여. 야, 이거 어떡해, 봄수.
너, 야, 봄수 안 보여.
야! 오케이, 감사합니다.
봄수 안 보여.
감사합니다.
<laughs> 어, 안 돼, 뭐.
아, 아, 아,
<laughs>
이걸 치네?
쫄지 않아, 쫄지 않아.
어, 가능할 것 같은데 보급?
감사합니다.
어, 이거 가능하다.
우아주 어디 멈췄는지 봤어?
됐다. 어그 안 먹어.
좀 탈, 탈진했을 수도 있지.
어! 나 못 맞췄다. 아, 저걸 못 맞추네 내가. 아, 나 오늘 애따 판마. 나 지금 애따 지금 명중률 백, 영 퍼센트야, 영 퍼센트.
음, 그러라고 준 애답이 아닐 텐데 말이야.
어, 음.
음.
아이고, 이거 각이 너무 넓은데.
와, 너무 잘 쏘는데?
와, 뭐야?
와, 이거 봄수 살아있었으면 다 봤는데.
아, 그렇네. 벌써
아,
아니죠. 사실 알고 있죠. 내가 살아있었어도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거?
그렇긴 해.
오케이. 제가 저격만 잘 쏘거든요.
맞다, 천이야, 너 요즘 많이 바쁘냐?
어, 아니?
근데 왜 레디 안 해?
<laughs> 눈치 오지게 주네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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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바지 좀 갈아입었습니다. 바지 갈아입을 시간도 없습니까? 똥냄새 나는 바지 입고 있을 수 없잖아요.
니 바지는 똥냄새 나냐?
똥 쌌어요? <laughs>
에, 다들 조용히 하세요.
아, 네, 먼저 죽은 봄수는 말 많이 하셈. 네가 막내임.
아, 맞아요.
응.
아, 형님들, 형님들 인사 오지게 박습니다.
그래.
형님들 이번 판 저는 밀베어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어떠십니까?
아, 진짜!
아, 아, 별로십니까?
막내라서 딴 소리 할 거야?
아, 죄송합니다. 아, 그러면 어, 포테키 어떠십니까?
아, 진짜.
아!
아, 그러면 나가 죽으십시오, 형님.
<laughs>
강북 갈까 자키 갈까? 우리 네 명이서 자키 먹는 거야, 에반데.
우리 네 명이서 강남 갑시다 그냥.
해봐요. 코아 형님 자신 있으신 겁니까?
자신 있지?
와, 형님 믿고 갑니다.
어, 그 강남 let's get it. 나 뒷골지 봐.
와,
어, 오케이, 오케이, 나 뒷골지 바로. 오케이, let's get it.
역시. 어, 독사에 누구 내려나?
아파트 옥상에 내렸어요. 제 앞에 옥, 그 아파트 옥상.
죽으면 돼요. 걱정 마세요.
어?
자, <laughs> 익숙해지면 안 돼요, 그런 거에.
익숙해요.
익숙해지지 마세요. 뭐, 왜 맘, 맘대로 익숙해지세요? 누구 허락 받았어요?
아, 근데 형님, 근데 죽는 거는 죽는 거 정도 제 맘대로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, 형님?
안 돼. 허락 받고 죽어.
아, 알겠습니다. 형님, 저 옆에서 발소리 들리는데 죽어도 되겠습니까, 형님?
자,
<laughs>
<laughs>
네가 잡아.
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
간다.
어.
아, 아이, 아이, 아이,
안 돼! 허락 받고 죽어! 아직 죽는 거 허락하지 않았다!
죽는 걸 아직 허락하지 않았다.
아니,
살아 돌아와라.
아, 형님, 형님 저 죽어요?
안 돼! 안 돼!
아이고요.
안 돼! 안 돼! 안 돼! 내 총사서 그거 방해할게!
아이,
하야야야야야야야야! 안 돼!
봄수야.
아, 근데 나 여기 있는 거 어떠, 어떻게 알았지? 아니, 저기요, 형님, 말씀 좀 들어보세요.
말씀을 들어보라고?
예, 제가 말씀하는 걸 잘 들어봐.
<laughs>
잘
그래, 읊어, 읊어봐.
예, 제가 제가 아니랬어요.
들어볼게요.
안 기모지?
오케이.
<laughs> 어, 그래?
<laughs> 아, 근데 아니, 파밍하고 있는데 갑자기 창문에서 쐈어 나를.
갈 수 있을까?
날씨연다.
아, 연담네!
괜찮아! 던지고 죽었어!
제제!
어! 던지고 죽었어!
제제!
던지고 죽었어! 아, 쟤 확인 못했어! 한 명 확인해줘! 오니, 초니 씨 왜 거기, 코아님 왜 거기 있어?
간다고 한 사람이 없었어?
아, 오는, 오는 게 당연한 건 줄 알았어?
<laughs>
어,
<laughs>
어?
말 안 해주면 몰라. <laughs>
우리는 커뮤니케이션이 없어?
없어. 응, 이미 살렸어. <laughs>
아, 코아선에서 정리 가능하다 이거.
뭐야, 옥상에 존버하고 있어, 쟤. 잘 가라. 강해져서 돌아오라. 나랑 싸우기에 넌 아직 너무 약하다.
뭐야?
뭐야, 내 앞에 붙었어, 사람.
시간 끌어, 시간 끌어. 일 층에 일 층. 아,
갈게요, 갈게요.
어, 연막에다.
천이야, 지, 지금이야.
오. 어, 내 화염병이 내 앞길 막고 있는데?
아, 왜 연다 옷을 입고 있어, 쟤. 야, 저기도 있어, 저기도 있어.
병 천이가 찔러버린 거야.
야야야, 이거 삼각이야, 삼각. 집안에도 있고 지금 양각 쪽에도 있어. 안녕하세요.
어, 저 사람 제 친구 아니에요.
나.
어, 저
안녕하세요.
나.
사람 제 친구 아니에요.
또 갔어, 또 갔어. <laughs> 저 사람 제 친구 아니에요.
와, 알겠다고 그냥 모르는 척 해버리네.
야, 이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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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 팔아버리네.
와.
야, 이걸 이걸 친구 팔아? 옥상에 누굽니까? 옥상에 사람 있습니까? 우리 팀?
옥상이 접니다.
아, 진짜 뭐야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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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원 지원하러 갈게. 지원하러 갈게. 갔다 갔다.
나 죽었어.
어, 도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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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나리.
딴, 딴 데서 갑자기 쐈어.
아, 여, 여기도 있는데? 연다.
오케이, 확인 찍었고요.
어우, 그 와중에.
아, 몸수야.
아, 봄순이 긁어, 봄순이 와서 긁어. 봄순님, 얘네 지금 수영장에 어디가? <laughs> 어디가?
<laughs>
<laughs> 아래 있다, 아래 있다.
자, 보여드립니다.
오른쪽, 왼쪽.
내리고 오른쪽 보고 건물 안에 사람 있고
건물 안에 사람 있죠? 어허?
까꿍.
어, 거 위에 있죠?
들어가고.
위에 있죠? 어?
오!
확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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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
죽여, 죽여, 그냥 죽여, 죽여.
어딨어?
확인 확인. 아,
겨우 이런 플레이에 죽다니.
또 없으면 바다 죽고 그냥.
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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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있어, 있어, 있어. 많아, 많아.
어딨어 여기서? 오케이, 눌러. 오케이, 호출, 호출벨 눌렀고요. 예, 시키신 분.
네.
저 뭐지 이거 누구 시체지?
내 거야.
옴념.
이제 등 이제 등짝에서 총알 날아옵니다.
아, 끊겼구만.
아무것도 안 주웠는데 뭘 이렇게 꼴맛이지?
핥았어, 핥았어.
어, 등짝에서
헤이, 헤이, 헤이.
어, 뭐하는 놈이지? 아, 아군 죽었다.
어떻게 된 일이지?
아군 죽었다고 나간 것 같은데 제 수영장 안에서?
그냥 존버하는 것 같은데?
아, 아니야. 안 맞으려고.
무슨 일이죠?
<laughs>
안 맞으려고 옆으로 돕는 거 개추했다 방금 지금.
<laughs>
최대한
아,
이야.
최대한 몸 숨기는 거 취했다. 살짝.
아, 참, 잠, 잔머리는 기발했다.
아, 요, 여기 맞아버리네.
<laughs>
끝났네.
오케이, 이번 판, 이번 판 일 등하고 깔끔하게 끝냅시다. 먼저 죽으면 나는 다른 사람한테 세 명한테 치킨 쏘기다 이거.
어, 진짜?
어.
어, 진짜?
저 프리모스크 갑니다.
두 명 더 있어. 이 층에 두 명 더 있다. 한 명 기절.
개많아, 쟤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 층에 한 명 더 있다.
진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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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입.
아! 아!
이 층! 이 층! 나 치킨 살 돈 없어!
안 돼! 아싸!
아, 치킨 잘 먹겠습니다.
야, 일단 태워줘 빨리.
아, 그럼,
<laughs> 야, 치킨 샀다 쟤.
어, 진짜.
아, 제가 회원님들 닭다리 하나씩 뜯으시라고
이야, 와, 와, 닭다리 과자 고마워요. 잘 먹을게요.
제가 세 개 보내놨습니다.
와, 대박.
와우.
닭다리 개꿀.
<laughs> 닭다리 개꿀, 오데랑, 우와, 김어띠?
닭다리 개꿀. 우와, 야다!
와! 와! 와!
우와! 우와!
오른쪽으로 크게 돈다.
이게 안 맞나?
아, 왼쪽 가요, 왼쪽 가.
아, 왜 안 맞아?
아! 제 이에스피야! 아무튼 이에스피야. 어.
어, 어, 어?
가까운 나무에 있어, 일 번 핑 나무에.
어, 응.
와,
엉!
음.
아, 개꿀.
야, 여러 가지로 돌아왔지.
He, he is 이에스피. 야.
아, 닭다리 맛있게 먹을게.
<laughs> 아, 오케이.
자, 꼴띠, 우리답다.
역시 우리답다.